2010년대 중반 우리나라를 휩쓸었던 술이 있습니다.
왜? 소주는 원래 쓴 거 아니야?
어? 아저씨.
유자, 청포도, 자몽 등 다양한 맛으로 새로운 주류 트렌드를 만들었던 과일 소주인데요. 한동안 편의점 냉장고 맨 앞자리를 차지했지만 반짝 인기라는 말이 나올 만큼 그 열기가 오래가진 못했죠. 그런데 이게 요즘 미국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왜 하필 미국에서 그것도 과일 소주가? 싶은데 우선 지표를 살펴보면요. 과일 소주의 글로벌 시장 규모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 올 한 해 1억 달러를 돌파할 전망이고요. 올해 1월부터 4월 기준 작년과 동일 기간 비교했을 때 전체 소주 수출액과 일반 소주 수출액은 소폭 줄어들었지만 과일 소주는 유일하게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일 소주는 그중에서도 미국에서 인기가 엄청나다는데요. 이거 이거 도대체 어느 정도의 인기인 건지 현지 교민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과일 소주를 진짜 좋아하는 친구들 같이 파티할 때도 가져오고 이런 친구 많죠. 전에는 과일 소주를 한인마트나 한국 식당 같은 데서만 볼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요즘은 코스트코나 미국 주류 체인인 베브모 같은 곳에도 과일 소주를 팔고 확실히 인기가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코스트코나 타깃 같은 미국 내 대형 마트에서도 쉽게 살 수 있을 만큼 자리 잡은 과일 소주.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유행일까요? 우선 과일 소주는 과일향이나 농축액을 첨가한 저도수 리큐르형 소주인데요. 여기서 과일과 저도수라는 특징이 의외로 미국에서 통했다고 해요.
미국에서는 fruity하고 상큼한 달달한 술을 선호해가지고 hard seltzer나 flavored malt beverage 같은 과일향 알코올 음료들이 최근 몇 년 사이에 되게 인기가 많아졌거든요. 친구들한테 소주를 처음 소개했을 때 친구들이 거의 다 되게 light하고 부드러운 보드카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과일 소주도 이런 주류 트렌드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었던 거죠. 여기에 청포도나 복숭아 같은 기존의 인기 있는 맛부터 해외 전용으로 팔리는 코코넛, 레몬, 딸기 등 새로운 라인업이 더해지며 선택의 폭을 넓혔고요. 그리고 역시나 한류의 힘도 빠질 수 없는데요.
한류는 느끼기 쉽고 가격은 감당 가능하고 맛은 달콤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술, 이 세 조건이 맞아 떨어진 겁니다. 일반 소주는 입문자들에게는 술맛보다 알코올감이 먼저 오다 보니까 좀 어렵다는 인상을 주죠.
K컬처의 흥행 속에 한국의 주류 문화도 경험하고픈 하나의 콘텐츠로 받아들여진 건데요. 거기다 과일 소주는 일반 소주보다는 부담이 적다 보니 입문용으로 딱이고요. 여기에다 단순히 SNS에 맛있다라고 올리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I love strawberry, berry, berry, strawberry.
자기 취향대로 섞어 마시거나 직접 레시피를 만들어 공유하는 흐름까지 생기면서 MZ들의 취향을 저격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과일 소주 유행이 금방 지나갔잖아요. 미국도 잠깐 반짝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하고 궁금해지는데,
한국의 주류 문화는 예로부터 푸짐하게 한상 차려서 술을 곁들이는 반주 문화가 발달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지나치게 달콤한 술은 음식 맛과 어우러지기 힘들어서 그 인기가 오래 지속되지는 못했습니다. 반면 외국에서는 과일 소주를 안주 없이 칵테일의 개념으로 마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처럼 나라별 주류 문화 차이가 과일 소주 소비에 큰 영향을 끼쳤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똑같은 과일 소주라도 나라별로 주류 문화가 다르다 보니 소비하는 방식에서부터 차이가 있었고요. 그래서 미국에서의 과일 소주 인기가 예상보다 오래 갈 수도 있을 거란 분석입니다. 한물간 추억 속 아이템인 줄 알았더니 미국에서 잘 먹히고 있다는 우리 과일 소주. 여러분도 과일 소주에 관한 재밌는 추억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달달하니 맛있다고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돼요.